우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있어서 그리고 우리 믿는 모든 자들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예배의 우선순위 그리고 예배의 목적과 또 예배의 그 모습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그러면 첫 번째는 이제 예배의 우선순위인데요. 예배는 성경에서도 가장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4장 7절을 같이 보시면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예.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이제 오늘 말씀의 첫 번째 말씀인데요. 이 계시록은 성경의 마지막 말씀이죠. 근데 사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그리고 모든 세상의 만물을 창조를 하셨을 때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그렇게 피조물들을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아담의 죄로 인해서 그것이 어긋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계시록에서 다시 하나님을 향한 모든 예배와 경배를 회복시키시면서 예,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인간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에게 있어서 가장 우선적인 의무는 지금이나 영원 무궁하도록 그들을 지으신 창조자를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모든 만물들이 예배를 드려야 할 책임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10절 말씀입니다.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 삶의 의미와 목적, 이거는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태어나면은 그 자신의 이제 그 사춘기를 이렇게 지나면서 아, 나는 왜 태어났을까? 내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나는 어떤 목적으로 창조가 되었나? 이제 물론 이제 크리스찬들은 이렇게 고민을 하겠죠. 근데 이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일반인들은 나는 왜 살아야 될지, 삶의 의미가 뭐지, 이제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 이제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사실 하나님은 인간을 그리고 세상의 모든 만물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그렇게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이 성경에 있어서도 가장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예배는 교회에 있어서도 가장 우선순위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 있어서도 예배가 첫 번째인 이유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이 없으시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나 사람이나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하나님을 대신할 첫 번째 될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교회가 예수님 성령과 물로 거듭난 성도들의 무리이죠. 그래서 이 교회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을 높이도록, 예수님을 예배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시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물에서 건져내셨죠. 그것처럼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그 애굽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구원해 내셨죠. 그 모든 목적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의 아담은 이 예배에 실패를 했죠. 예, 그래서 그 예배의 실패가 삶의 모든 부분들을 다 망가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가 이렇게 회복이 되면서 사실 이 요한계시록의 맨 마지막을 보면 그 영광스러운 주님의 전전에서 영원한 예배가 드려짐으로 인해서 그것이 이제 이 모든 우주의 질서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목적들이 완전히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A.W. 토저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래서 그 목사님께서 이제 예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보내어서 죽게 하고 다시 살려서 그의 우편에 앉게 하신 하나님의 그 목적은 주님이 잃어버린 보화, 그러니까 예배의 그 보화를 우리에게 회복시키려 하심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창조되었을 때 주님께 예배하도록 창조된 같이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걸 통해서 우리의 영이 회복되어서 그 아름다움 속에서 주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또 그 놀라우심과 그 우리를 향한 사랑, 그것을 우리가 느끼면서 그거를 또 하나님께 표현하면서 하나님 앞에 시간을 보내는 것이 예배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의 삶의 목적은 첫 번째가 예배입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사춘기 아들을 <laughs> 드디어 이제 아들이 사춘기가 됐는데 이제 청소년기에 이제 자신의 장래를 굉장히 고민을 하고 이 진로를 결정하고 그런 시기잖아요. 근데 제가 요새 예배를 드리면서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것은 너의 삶의 첫 번째 우선순위는 하나님이다. 너의 삶의 <laughs> 첫 번째 우선순위는 예배다. 네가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너는 예배자이고 예배가 첫째다. 그리고 하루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가 꼭 먼저 있어야 된다. 이제 이거를 계속 제가 반복해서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사실 저는 잘 몰라요. 이제 하나님은 아시겠지만, 근데 저는 제 아들이 물론 모든 부분에 있어서 뛰어나고 막 다 잘하고 막 명문대 가고 <laughs> 이러면 정말 좋겠죠. 근데 처음에 이제 아이를 낳아서 길렀을 때 저는 이제 야, 정말 건강하게만 잘 자라면 좋겠다 이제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또 자녀를 키우다 보면 그렇지가 않잖아요. 계속해서 뭔가 이렇게 부모로서 욕심이 생기고 그러는데 요새는 저는 이제 그런 마음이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이 아이가 예배자가 되고 삶의 우선순위에 하나님을 항상 두고 무슨 일이 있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얼마나 바쁜지 그거에 상관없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그리고 말씀과 기도를 계속해서 해나가는 그런 자녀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A.W. 토저라는 목사님은 말씀하셨어요. 그분을 예배하는 자가 첫째이고 그의 일꾼이 되는 것이 두 번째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막 뜨거워지고 그러니까 아, 주의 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신학교를 가고 목사가 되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네, 마르다는 많은 일들로 굉장히 분주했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 투정을 부렸어요. 마리아에게 나를 좀 도와달라고 해달라고, 예수님 지금 보이시지 않으십니까? 제가 얼마나 예수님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이제 이렇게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 마리아는 더 좋은 것을 택했다. 예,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마리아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듣고 있었죠, 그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리아가 더 좋은 것을 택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뭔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도 예배를 첫 번째로 삼으셨습니다. 예, 마태복음 22장 36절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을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노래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 말씀 보시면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는 우리는 그의 문에 들어가서 또 그리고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시편 23편 22편 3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예, 우리의 찬양 중에 하나님께서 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찬양은 절대로 그냥 단순한 노래가 아니고 그리고 우리 자신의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예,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또 그 임재 가운데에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또 세상에 줄 수 없는 은혜와 또 새롭게 하심과 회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유명하신 그 해외 목사님의 그 집회를 보면 그 목사님께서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를 할 때 또 찬양과 경배를 올릴 때 그 순간에 모든 치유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이제 두세 사람 이상의 저희들 모여 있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래서 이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우리 모든 한 분 한 분을 다 예배 가운데에서 어루만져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감격 속에 살아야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예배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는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는 뭔가를 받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사의 예물로 드리기 위해서 모입니다. 예, 그리고 예배는 인간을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저희는 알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예배를 참석해야 되는지 저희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예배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노래를 할 때 그냥 내 자신의 감정이나 그리고 나의 기분을 좋게 하거나 위로하거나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사람들과 모든 천사들이 보는 앞에서, 그리고 사실 사탄도 항상 이것들을 이제 보고 있겠죠. 아, 저들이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구나. 아, 정말 싫다 이럴 텐데 어쨌거나 이 사람과 천사들 보는 앞에서 그들이 듣는 곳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전도죠. 전도를 할 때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해서 어떤 일을 이루셨는지 이거를 이제 선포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전도를 또 찬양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배란 무엇인가, 세 번째, 우리의 마음의 태도가 하나님을 사랑함과 또 감사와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그 존경과 찬양이 우리를 통해서 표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을 우리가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사랑을 좀 더 이렇게 과격하게 <laughs> 표현하는 사람도 있겠고 뭐 조용히 표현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쨌거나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 예배는 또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만남이기도 합니다. 그냥 시간이 됐고 요일이 됐고 그리고 또 모여야 되니까 모이고 이게 아니라 예배를 드릴 때 내가 나아가는 나의 마음가짐은 나는 오늘 하나님을 만나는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더 하나님께 마음에 드는 예배를 드릴까? 하나님 기뻐하는 찬양을 드릴 수가 있을까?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예배가 아닌 것을 한번 저희가 보면 사실 그 음악 자체는 예배가 아닙니다. 근데 거기에 더해서 이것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인간의 마음이나 또 자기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그런 것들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와 찬양이 아니죠. 그래서 아무리 화려한 악기와 화려한 무대와 화려한 조명과 온갖 좋은 모든 시설들을 다 갖추고 뭐 노래를 하더라도 그 찬양하는 사람의 심령이 하나님을 향해서 그 사랑과 감사의 표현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찬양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악기가 부족하거나 아니면 내가 좀 노래를 잘 못하거나 음정과 박자를 잘 맞추지 못한다 하더라도 내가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일 때 그것은 진정한 찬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와 찬양을 드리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예배를 보면 예배란 정말 이 창조의 결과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그리고 우리를 창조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창조를 받은 모든 피조물들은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실 때 그런 마음의 소원을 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잘 찾는 사람들은 사실 이곳에 와서 예배를 드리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딘가에서 다른 신에게 이렇게 또 절을 하거나 우상을 숭배하는 경우가 있긴 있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는 창조의 결과이고요. 또 이 예배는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 이런 거는 교회 와서 일을 하고 물론 그것도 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지만 가장 최고의 섬김은 바로 예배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마리아와 같이 좋은 것을 여러분은 꼭 택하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는 예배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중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신에게 중점을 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해줬기 때문에 아, 하나님 이렇게 하셨어요? 그럼 제가 이거를 더 드릴게요. 이런 거래가 아니라는 것이죠. 혹시라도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아직 응답하지 않으셨어도, 그리고 내 삶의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어도, 그리고 나의 삶이 정말 욥과 같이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 환난과 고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래도 저희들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네 번째, 예배는 삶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어떤 분들이 말씀을 하시죠. 삶이 예배다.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떤 분한테 예배를 잘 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했더니, 아, 삶이 예배인데 뭐 꼭 교회 갈 필요가 있나요? 그냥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삶이 예배라는 거는 정말 그 삶의 모든 순간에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계속해서 함께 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저희들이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 와서 사실 예배하기도 하지만 저희들은 이렇게 또 이 예배 장소 이외에도 우리 삶에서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내가 계속 갈급해하고 그래서 기도하고 이렇게 나아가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배는 거듭난 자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디에 있든지 이 예배를 통해서, 예, 그리고 또 우리는 성령이 거하는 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서 믿음의 승리를 하도록 이 성령을 통해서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사실 우리는 천국에서 영영이 드릴 예배와 찬양을 이 땅에서 미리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천국 체질이라고 <laughs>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땅에서 드리는 예배가 너무 기쁘고 항상 즐겁고 감사해야 돼요. 예배로 인해서. 왜냐하면 나는 거듭난 자의 특권을 이미 누리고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 예배의 감격이 항상 있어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또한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예배를 실패하게 만들죠. 말씀의 은혜를 못 받게 하고 또 예배에 다른 생각을 하게 하거나 아니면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거나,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예배자의 특권을 실패하게 만들거나 또 패하게 만드는 사탄의 계략이 있는데 저희들은 그것들을 속지 않아야 되고, 만약에 나의 예배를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 아니면 나의 예배를 이렇게 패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있다, 그러면은 빨리 분별을 하고 그거는 예수의 이름으로 또 흑암의 세력의 일들에 대해서는 내쫓아야 되고, 또 내가 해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는 내가 꼭 결단을 하고 실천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경배하라고 정답을 주셨습니다. 예, 여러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만약에 자녀를 양육한다, 혹은 내가 제자를 양육한다, 이런 분들이 계시면 정말 그 삶의 첫 번째를 또 하루의 시작을 그리고 삶의 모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예배와 기도와 말씀으로 나아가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끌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내 자신도 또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예배에 성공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특권을 지금부터 누리십시오. 우리가 천국 가서 영원히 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특별한 은혜를 지금도 누리게 하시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 위에 부어주리라. 말세에 내가 성령을 모든 육체 위에 부어주리라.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는 환상들을 보리라. 너희 노인들은 꿈을 꾸리라. 자녀들아 예언을 하여라. 내가 성령을 남종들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다 예언할 것이라. 자녀들아 예언을 하여라. 성령을 따라 예언할 것이라. 자녀들아 예언을 하여라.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 위에 부어주리라. 말세에 내가 성령을 모든 육체 위에 부어주리라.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는 환상들을 보리라. 너희 노인들은 꿈을 꾸리라. 자녀들아 예언을 하여라. 내가 성령을 남종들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성령은 다 예언할 것이라. 자녀들아 예언을 하여라. 성도는 다 예언할 것이라. 자녀들아 예언을 하여라.